일은 하는데 수입이 적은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입니다. 바로 근로장려금인데 많은 분들이 자격이 되는지도 모르고 계세요. 나도 받을 수 있나요? 이 말 정말 많이 들은 질문입니다. 오늘은 그 해답을 드릴게요. 근로장려금이 왜 중요한가? 근로장려금은 일하는 사람들에게 근로를 장려하기 위해 국가에서 공짜로 주는 보너스입니다. 정부에서 주는 돈인데 신청 안 하면 못 받습니다. 일은 하지만 생활이 빠듯한 분들께 최대 330만 원까지 지급됩니다. 1. 일하는 단독 가구. 2. 연소득 약 2천만 원 이하. 3. 재산이 2억 원 이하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이어 생생한 경험담을 들어보세요. 많은 분들이 신청했습니다.
근로장려금 덕분에 겨울에 난방 걱정 안 했어요.
마트 계산대 아르바이트해요. 주 5일 오전만.
소득이 많지 않다 보니 늘 빠듯했죠.
작년에 처음 신청해봤는데 생각보다 간단했어요.
집에 우편도 오고 문자도 와서 확인했어요.
주변에 이 제도 아는 분들 많으세요? 아니요, 잘 모르시더라고요. 특히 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요. 그럼 자신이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3단계 방법입니다. 1단계로 내 소득 확인이 필요합니다. 최근 1년 소득이 얼마나 되셨나요? 일용직, 단기 알바, 시간제도 다 포함됩니다. 단독 가구 연 2,200만 원 이하. 호벌이 가구 연 3,200만 원 이하. 맞벌이 가구 연 3,800만 원 이하. 간단히 통장 입금 내역만 봐도 대략 알 수 있어요. 2단계로 재산 기준을 확인합니다. 집, 차, 예금 등 합쳐서 2억 원 이하인지 체크하세요. 부채가 있다면 제외하고 계산해야 합니다. 3단계로 국세청 안내 문자를 확인합니다. 매년 4월에서 5월 사이 국세청에서 근로장려금 신청 안내라는 문자가 옵니다. 이 문자가 오면 거의 수급 대상이라고 보면 됩니다. 안 왔어도 직접 확인 가능해요. 다음은 직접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고 근로장려금 검색하여 주민번호 입력 후 본인 인증하면 됩니다. 정부24앱에 접속하여도 됩니다. 마이데이터 연동, 장려금 조회 기능 사용합니다. 또 다른 방법으로 가까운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는데 신분증을 지참하면 공무원이 직접 대상 여부 확인 도와줍니다. 마지막으로 신청 팁과 주의사항입니다. 매년 5월이 정식 신청 기간이지만 놓쳤어도 기한 후 신청이 12월까지 가능합니다. 한번 신청하면 이후 매년 자동 안내 문자 받게 됩니다.
다른 혜택과 수급 중복 대상자도 가능하지만 조건이 다릅니다. 오늘 영상에서 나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셨죠? 다음 영상에서는 신청서 쓰는 방법부터 주민센터에서 하는 실제 절차 직접 보여드릴게요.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화면으로 직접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구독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. 꼭 챙기셔야 할 혜택입니다.